더블 S 파운데이션의 시작됩니다.
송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처음 하려니까 어색합니다만 이겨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성인분들을 대상으로 어, 피아노 레슨을 위한 동영상을 만들어 보기로 결심을 하고 더블 S 파운데이션이라고 이제 야심차게 출발을 해봤는데요.
아, 네이밍 누가 했습니까?
네. <laughs> 저희가 송쌤과 또 다른 S를 가진 성씨를 가지고 있는 선생님이어서 더블 S라는 다소 이제 옛날에 쌍용 그룹 뭐 이런 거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거 비슷하게 가장 첫 레슨으로는 자세와 손 모양에 대해서 저희가 레슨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세는 일단 허리를 곧추 세우고요. 허리를 곧추 세우고 어깨를 내리고 최대한 몸을 릴렉스한 상태에서 잡는 게 좋아요. 이 몸을 번지 점프대의 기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 손을 번지 점프대에 떨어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좋은데, 우리 중학교 때 그런 거 배우잖아요. 에너지는 <laughs> 힘과 높이와 무게, 이게 뭐 대단한 게 아니라 <laughs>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거예요.
저를 보고 말씀하지 마세요. <laughs> 모릅니다. 네.
중학교 과학 시간에 배웠던 건데, 에너지를 창출해내려면, 힘을 창출해내려면 무게가 있어야 되고 높이가 있어야 되고 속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 떨어뜨리는 것, 내가 인위적으로 떨어뜨리는 것이 더 강할 것이냐, 내가 어느 꼭대기에서 릴렉스해서 마치 번지 점프대에서 인간이 떨어지는 것처럼 툭 떨어지는 것이 더 강한 에너지를 발산할 것이냐는 뭐 더 이상 대답할 필요가 없겠죠?
네.
당연히 후자가 더 강한 에너지를 필요하겠죠. 온몸에 힘을 빼라는 게 사실 듣기에는 쉽지만 여러분 하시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어렵죠.
네, 많은 성인분들, 더군다나 이제 이십오 세를 넘겨서 삼십 대의 레슨을 처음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에 힘을 빼서 왼손으로 내 손을 들어라 라고 해서 이렇게 툭 떨어뜨리라는 이 간단한 행동 자체가 쉽지 않아요. 오른손을 왼손으로 들어라 하는데 오른손 왼손을 들지 않으시고 오른손이 오른손을 드시죠. 이렇게 했다는 건 벌써 힘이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힘을 주지 않고서는 내가 내 손을 올릴 수 없어요. 맞죠?
그쵸.
그래서
내가 들어 올린 거죠. 내 근육이 반응해서 내 의지로 손을 든 거죠.
내 의지로, 그쵸?
음.
의지로 드는데 그게 아니라 얘는 의지가 없어야 돼요. 그리고 내 왼손이 왼손의 의지로 오른손을 들어 올려서 툭 떨어뜨려야 되는 거예요. 피아노를 친다 하는 행위는 피아노를 치는 행위가 아니라 피아노를 떠, 피아노에 내 팔을 떨어뜨리는 행동이에요. 손가락은 무슨 역할을 하냐면 화살 촉과 같은 역할을 해서 내 팔을 도에 떨어뜨릴 것인지 어느 건반에 내 손을 떨어뜨릴 것인가에 대한 화살촉의 역할을 할 뿐이거든요. 이거에 대한 개념이 말로 제가 할 수 있는 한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것을 내 몸에 최적화시키는 것은 곧 뭐밖에 없다?
연습
네, 연습밖에 없어요. 이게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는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
네, 선생님들은 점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자꾸 그런 거 저희한테 물어보시면 저희 입장에서는 된다고밖에 <laughs> 말씀을 못 드리죠. 왜냐면 우리가 되니까 남들도 되겠거니밖에 저희 점칠 수 없어요. 본인이 되도록 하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손 모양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석쌤은 손 모양 어떻게 잡으세요? 가장 기초적인 레슨을 할 때 어떤 방법으로 레슨을 해주시는지.
이게 대상마다 달려요. 이게 어린애가 될 수도 있고 이제 삼십 대 이상의 성인이 될 수도 있는데 그냥 사실 뭐 우리가 흔히들 생각할 때 뭐 계란이나 공이나 뭐 귤이나 기타 등등 둥근 물체를 쥔 것처럼 이제 손을 하라고 하죠.
네.
쉽게 얘기하면. 그죠?
그쵸?
음.
공을 잡는 걸로 석쌤은 주로 하신대요. 수정쌤은 그걸로.
요 밑에 노란 공.
네. 노란 공. 아, 또 우리 신청각 교재가 또 있죠?
그거 말고. 네.
자, 요 공을 요렇게 쥐었다가, 손 모양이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요렇게 쥐었다가 이 공을 빼낸 요 모습이 바른 손 모양이라고 가르치신대요.
어린애들한테 주로 그 방법 많이 쓰죠.
네.
응.
저는 이제 어린아이보다 뭐 중고생 이상의 성인, 음, 뭐를 주로 가르치다 보니 저는 주먹이 큰 사람은 자기 주먹을 넣어서 이렇게 올린 다음에 그 주먹을 빼면 가장 올바른 손 모양이 돼요. 손이 이렇게 관절마다 꺾인다든지 손이 이렇게 된다든지 이거 되게 많이 발견해요. 이렇게 여기 쏙 들어가는 거. 이렇게 쏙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릴렉스가 안 됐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려고, 일부러 하려고 해도 굉장히 힘든 자세 아니에요?
힘들어요.
나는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더 신기해.
우리한테는 힘들어. <laughs>
왜냐면 사람이 손을 이렇게 관절에 힘을 빼면 관절이 다 밖으로 나오게끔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게 들어갔다라는 건 내가 뭔가를 가했다는 거잖아요.
인체는 그렇게 만들어져 있죠. 그렇죠. 근데 그게 인지가 안 되셔가지고 컴퓨터 자판 치실 때 이렇게 치시는 자판 치시는 분들 많이 봤는데 그 자판 치는 모습 그대로 여기하고 이렇게 치려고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치잖아요.
음.
여러분 손에요. 팔 아파서 피아노 못 치세요.
음.
그러니까 릴렉스 된다는 거는 아까 수정쌤 말씀하신 대로 각각의 관절들이 다 동그랗게 바깥으로 자연스럽게 예쁘게 원형을 그려, 아치형을 그려서 할, 삐져나왔을 때가 가장 이상적인 손모양이죠. 요거를 우리같이 어려서 배운 프로들은 굳이 인식하지 않아도 되는데 성인이 돼서 피아노를 배운다고 하시는 분들은 자기 주먹을 올려놓으시고요. 그 위에 내 손을 포개다가 빼는 연습. 피아노를 칠 때 허리는 무엇이다? 번지 점프대의 기둥이다. 그래서 곧추 세워야 돼요. 번지 점프대의 기둥이 꾸부정하면 위험하겠죠? 굉장히 곧추 세우고 어깨는 내려야 돼요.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 릴렉스 될 수 없어요. 어깨를 내려야 돼요.
어깨를 내리는 이유는 릴렉스를 하기 위해서, 온몸에 힘을 빼기 위해서. 그 다음에 피아노를 치는 거는 피아노를 치는 행위가 아니라 에너지를 발산시킬 때 무게와 높이와 속도, 팔을 떨어뜨리는 거, 릴렉스하는 거. 이 연습을 되게 많이 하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무슨 민간요법처럼 무슨 제가 이렇게 하니까 좋았어요가 아니라 네이하우스에 있는 피아노의 기술이라는 책에 기술되어 있는 저희가 교과서로부터 배우는 진짜 학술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입을 빌어서 쉽게 들으셨지만 이건 정말 근거 있는 이론이라는 거 숙지하시고, 어려운 거 있었나요?
없습니다.
네. <laughs> 못 알아듣는 거 있었나요? 없었어요.
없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피아노를 대하는 바른 자세와 손 모양을 익히실 수 있을 걸로, 혼자서라도 익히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동영상 영상 한번 맞춰볼까요?
네. 맞춰볼까요?
네.